오. 자. 자, 어, 상품, 맞다.
아니, 안 주고, 안 받고 그냥 가시네.
어, 그냥 뛰갔어요, 그냥.
예.
예, 어.
진짜 친구 만나러 가시나 보네.
반칙했다고요? 반칙 아닌데? 자. 자, 우리 친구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형님? 스물세 살요. 야, 오늘 뭐하러 오셨어요, 여기? 예? 놀러.
아, 부산분이 아니시구나.
원정? 고성?
형님, 저 그때 이베이스
어, 아, 아, 형님 다방에서 일을 했었나? 아니, 배도 나가? 어, 얼굴이 있다. 어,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laughs> 어.
잃어버린 동생을 찾았구만.
어, 야, 그, 고등학교 이 학년이가 중학교 이 학년이었나? 고등학교, 중학교 삼 학년 때. 어, 그래, 그래. 야, 그 애들이구나. 어, 그때 애들 청소 많이 했지. 어, 질풍노도의 시기 때. 음. 아, 잘 컸네. 문신도 하고. 자! 오! 오, 수, 수. 자, 형님, 형님, 끝났어, 끝났어. 아, 끝났어. <laughs> 아, 형님, 끝만. 진짜 모르셨나? 오. 아, 형님, 계속 하실 거죠? 우와, 이분 그 몽타주다. 전형적으로 됐나 센 사람. 오. 야. 자, 형님. 어, 저 차 벌써 왔나? 예.
교포분이시네요.
아, 그럼 챙겨서 일단 형님. 어? <laughs> 아니, 저 빨리 빼줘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좀 같이 들자. 형님, 저쪽 가서 하시죠.
자, 요거는 끝에 보여야 됩니다. 요거, 요거 끝까지 보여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시작! 오. 어, 발 다칠 수도 있어요.
와, 이분 어, 네, 두고.
제 폰 있죠, 형님? 카드 좀. 선배야, 저 마실 거 좀 사온나? 니 뭐가 다 사온나? 형님 거랑.
야, 이거 엄청 세시네. 어, 근데 이 형님, 여러분들, 안 배운 것 같은데 자세가 엄청 좋아요. 어. 아이피 보이냐? 궁금한 게 있는데, 비제이는 채팅, 그게 뭐야? 아이피 보이냐고? 안 보이지, 임마, 그 뭐. 자, 오. 원래 이런 형님들이 잘해. 한번 해보세요, 형님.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 아니, 한 손만 해도 돼요. 자신 있는 손. 어, 이 형님 먼저 나왔다. 오, 이 형님. 와. 자, 갑니다, 여러분들.
잡고 있는 거 놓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 빠지거나 돌리거나 하시면 반칙 처리. 그냥 한 번 더, 두 번 하면 아웃. 이렇게 손 잡으시고.
존 존슨이 왜 나옵니까? 강태. 엘보 빠지면 안 돼요, 형님. 아, 저거 안 보여도 돼요. 예, 안 보여도 됩니다.
시작하고 나면 어차피 틀려도 잘할 수 있어요. 자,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우와. 야, 근데 진다. 이건 진다. 야, 링크가 깨졌어. 세, 저분 엄청 세네, 그래도. 링크가 깨져가지고 진 거야. 어. 저기서 힘을 넘기려고, 맞죠, 형님들? 와, 형님 계속 하실 수 있겠어요? 어, 할 수 있다고요. 거뜬하다. 날 이길 자는 없다. 하시는데, 어, 왼손요. 오, 오, 괜찮아요. 오, 놀래라. 오, 순발력 짱이시네. 자, 자, 촬영팀 형님 또 오셨고요. 자, 친구분이 하니까. 자, 안녕하세요.
자, 지금 오른손 놓치시면 안 됩니다. 놓치시면 안 되고, 팔꿈치가 빠지거나 돌리거나 하시면 안 돼요.
자, 노트북이 반값, 노트북, 하프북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치킨은 킹불라입니다. 자동차는 하나 오토리스고요. 자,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순간 시청자 천 명 돌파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야, 한누님 요 하나 받아가세요, 케이스. 예, 케이스 하나 받아가세요. 오, 우와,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햄버거 안 사줘요. 어, 몰라! 우와! 우와! 이분 엄청 세신데, 어, 링크 깨졌어. 우와!
지금 이분은 지금 힘이 아예 좀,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와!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지금 몇 연승 하셨지? 아, 오른손 아직 괜찮아요?
오른손 더.
괴물이다, 괴물.
오른손, 오른손 하실 분! 어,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오른손이요?
어. 고생했어.
나이.
여러분들, 우리 비제이 춘배도 오늘 와가지고 많이 졌어요. 예. 그리고 아까 오리님 너무 감사합니다. 별풍선.
아, 여행 온 거라고? 어. 베트남 분인데 한국에 여행 오셨대요.
아,
스무 살.
스무 살. 오, 대단하시네. 스무 살인데. 자, 잘생겼다고요?
지금 이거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 여기 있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하면은 엘보 파울.
자.
괜찮아요? 자, 어깨 조금만. 예. 자, 눈 조금만. 예, 지금 딱 이상 소리.
자, 이 형님 자세 좋습니다. 자세 엄청 좋아요.
자, 오케이, 잠깐 스톱.
아, 에프씨님 고맙습니다.
오케이. 준비. Ready, go!
오. 자. 오.